이 시간에 함께 은혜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아멘. 야, 어떤 일에 감사해야 할까? 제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의 한 해 절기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성령 강림 후 마지막 주일인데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강림절, 이제 대림절이 시작이 되어지죠. 또 한 번의 교회의 새로운 절기의 사이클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보통은 교회가 교회의 모든 살림도 이번 주가 마지막이에요. 그렇죠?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세례의 살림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생활 리듬과는 조금 다르죠. 오늘이 참 특별합니다. 그 일 년 오십이 주의 마지막 이 절기 주간인데, 좀 교회 절기를 세부적으로 지키는, 섬세하게 지키는 교단들에서는 이 왕국주일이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가 한 해 동안에 우리 신앙의 여정을 쭉 지나오셨죠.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훈련을 하며 영적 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선명해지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주간을 왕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주간, 그래서 왕국주일, 그런 이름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 해 동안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왕으로 자리 잡으셨습니까? 네, 확실히 찬양대가 은혜 충만한 것 같아요. 온도가 여기는 백 도면 저쪽은 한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예수님을 알아가면 할수록, 아, 그렇죠, 주님께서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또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거룩한 소망이 일어나요. 뭐냐면, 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와 신실의 하나님이시구나. 그럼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은 무엇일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헌신이 그 속에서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니 하나님 나라를 향한 헌신이 그 안에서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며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한 헌신을 다짐하는 이들에게는 예수님의 오심을 소망하는 강림절, 대림절이 더 특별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절기가 이렇게 돌면 돌수록 우리 가운데서는 주님 안에서의 믿음과 소망과 헌신이 매번 재확인되어지고 재확신되어지는 신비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이 절기와 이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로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요즘 무슨 생각을 하면, 하냐면요, 요즘 우리 사회가 참 유동적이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무슨 의미냐면 자꾸 바뀌어요. 뭐가 바뀌냐면 뭐 가치, 아니면 사회 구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짧은 시간에 때론 이렇게, 때론 다시 이렇게 자꾸 바뀝니다. 그러다 보니까 뭘 경험하냐면 불안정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이 있어요. 인간관계도 뭔가 지속적이고 뭐 안정적인 관계보다는 뭔가 한시적인 느낌이 들 때가 너무 많이 있고요. 또 제도적이나 아니면 뭐 안정적인 어떤 부분보다는 임시적이고 유동적인 생활 방식들이 우리 삶 가운데 많이 자리 잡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다른 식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하죠. 개인주의, 이런 느낌들. 여러분 그런 경험들 많이 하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 공동체성이 붕괴가 되어졌다. 한시적이고 임시적인 이 것들 속에서 사람들이 끊임없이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지난 한 두 달 가까이 나누고 있는 이 복음적 변화에 대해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왜 이 사람들이 자꾸자꾸 바뀌어질까? 바꾸려고 할까? 바꾸지 못하면 불안할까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 아, 채워지지 않는, 비어있는 무엇인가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이 복음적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쭉 되짚어 오셨는데, 여러분, 복음이 여러분에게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적으로 다가오셨습니까? 제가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면서 이 두 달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에 저에게 다시 한번 크게 다가왔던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굳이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주님께서 찾아오셨다.
주님께서 찾아오셨고 주님께서 심판 받으셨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새로운 관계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구나. 하나님 안에서 정말 풍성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구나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여러분 경험하고 계신가요? 만약 이것을 우리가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면 체감하기가 쉬울지도 몰라요. 뭐냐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소중히 여기신다, 이런 경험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지난 주간 여러분을 소중히 여겨주시던가요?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가 한 해 동안 여러분을 정말 소중히 여기시는구나, 이런 고백 속에서 살아오셨습니까? 아마 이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아, 하나님께서 날 소중히 여기시는구나를 경험하고 있는 이들은 아, 내가 안전하구나, 내 영혼이 안전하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안전한 자녀이구나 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살아가실 거고요. 때로는 무엇인가 채워지지 않아서 이 채워지지 못한 무엇 때문에 임시적이며 유동적인 삶의 끊임없는 반복 속에서 지쳐있는 분들에게는 어쩌면 바로 이것, 내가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소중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 결핍을 경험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 다른 말을 표현하면 그 비어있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으로 채워지게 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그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리테일 테라피라고요. Retail therapy. Retail이 뭐죠? 예, 얼마짜리 파냐 이거죠. 가끔씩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오늘도 열심히 수고한 나, 나를 위해 선물을 주겠어. 오늘도 수고한 당신이 아니라 오늘도 수고한 나, 나를 위해서 선물을 주겠어. 그래서 이 집 앞에 상자들이 쌓여가기 시작을 합니다. 예, 어떨 때는 보따리가 오기도 하고 어떨 때는 상자가 오기도 하고. 예, 웃으시는 분들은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으신가 봐요. 그죠? 본인은 아니신데. 근데 여러분, 그게 남의 이야기일까요, 과연? 자꾸 내가 뭔가를 소유하지 못하면 내 안에 있는 불안함들이, 불안정함들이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사실 따지고 보면 좋다고 해서 샀는데 냉장고에 아직 들어있는, 냉동실에 가 있는 음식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쁘다고 해서 샀는데 알고 보니까 일 년 지나고 보니까 옷장에 아직 비닐도 뜯지 않은 채로 있는 옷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지 모르겠으나 뭔가 계속해서 사야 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 고린, 골로새서, 골로새 교회에 있는 이 교인들이 사도 바울이 쓴 편지인데요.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러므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그리스도도 중요하고 위의 것을 찾는 것도 중요한데요. 제가 주목하는 바는 뭐, 뭐냐면 이 조건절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예수님의 사람이 되었다면 달라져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면 달라져야 한대요. 어떻게 달라져야 한다고 얘기합니까? 위의 것을 찾아라. 그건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여러분, 이것은 평상시에 내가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 우리 일상 가운데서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살아온 바가 아니라 전혀 새로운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복음으로 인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면 바라보는 것, 소망하는 것이 달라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과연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예수 믿고 나서, 예수님 만나고 나서 달라졌는가? 주의 복음이 내가 소망하는 것을 지금 이렇게 새롭게 바꿔나가고 계시던가라고 하는 것이죠. 또 오 절 말씀을 보면 함께 읽어보실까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그 중에서 탐심은 뭐래요? 우상숭배래요. 야, 강도가 굉장히 셉니다. 단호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죽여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제는 예수님의 사람이 됐으면, 새로운 것을 소망하는 사람이라면 뭐 하래요? 땅의 것은 어떻게 하래요? 죽이래요. 죽이다라고 한 말은 정말로 그 기능을 해체시키는 겁니다. 무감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완전히 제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야, 저 사람 예수 믿고 참 새 사람 됐어. 그런 의미 가운데, 야, 저 사람 열 번 화낼 사람이 두 번밖에 화 안 냈어. 엄청난 변화 아닙니까? 그럼 우리가 새 사람 됐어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야, 저 사람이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야, 많이 발전했어. 이런 뜻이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뭐 피해라, 억제해라, 아니면 뭐 개선시켜라 라고 이야기, 이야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시죠? 죽여라. 완전히 제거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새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기능 해체시킬 것들을 기능 해체시켜 버리고 더 이상 그것 가운데 소망을 두지 않는 것이 바로 새 사람이 된 사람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특히 바울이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탐심. 탐심이 뭐예요? 가지고 싶은 거잖아요. 내 거여야 되는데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다? 우상숭배다. 우상숭배는 무엇입니까? 우상을 예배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는 누구한테 하는 것입니까? 신앙 안에서 예배는 누구한테 하는 것이죠? 오직 한 분 하나님한테만 하는 것입니다. 한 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될 나의 마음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무엇이 있다면 그것이 물질 세계가 되었든지 추상적인 개념이 되었든지 어떤 사람이 되었든지 그 모든 것은 다 무엇이냐면 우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사도 바울이 교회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꾸 뭔가 지금 내가 더 뭘 가지지 못해서 불안한 것 같아서 더 가져야만 되는 그런 무엇인가 비어있는 삶의 괴로움을 살고 있는 이들에게 그것이 바로 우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답니다. 죽여라. 땅의 것들을 죽여라. 그리고 바울에게는, 그 시대 사람들에게는요, 땅에 있는 것들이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살아가고 있는 이 시절 가운데에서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예배, 아니 하나님께 드려야 될 나의 마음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이 땅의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그것들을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하나님 아직도 갈급해요. 아직도 결핍되어 있어요. 하나님, 나는 충분한 사랑을 받고 있지 못한 것 같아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나를 소중히 여기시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런 어려움 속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사도 바울이 단호하게 이 땅에 있는 그 지체들, 우리에게 우상이 되는 그것들을 끊어내는 자들, 그 사람들이 이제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것들을 소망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진짜 예수 믿고 새 사람 된, 새 사람 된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이런 분명한 변화가 복음 안에서 일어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성경을 보실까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자, 마음을 뭐 하래요? 하나님께 두래요. 근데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 나에게 줄 거 다 주신 분. 아, 참 좋은 얘기죠, 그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시죠. 우리가 보통 이 디모데전서를 목회서신으로 분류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거 사도 바울의 사역의 말미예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로마에 구류되어 있는 그의 인생의 거의 이제 황혼의 어떤 사실 모든 것을 상실하고 모든 권한을 빼앗겼으며 잃었으며 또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 그 상징과 같은 시절이죠. 그 사도 바울이 믿음의 동역자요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전수하는 내용들이잖아요. 자, 근데 그 메시지 속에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떠신 분? 후히 주시는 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의 그 마음과 관계가 평안합니까? 문제가 생겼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즐거워 보입니까? 아니면 억울해 보입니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복음 안에서 정말 새롭게 태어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즐거움이 살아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을 소중히 여기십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그 하나님을 하나님 나에게 후히 공급하시는 분이라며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계십니까? 어떠십니까? 만약에 요즘에 우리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신발이 있거든요. 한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해요, 한 켤레에. 그런 거 한 열 개 나눠주고 신고 오라고 그러면 우리 청년들 은혜롭게 막 들어올 겁니다. 아, 우리, 우리 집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또 오셔가지고, 아, 장로님 지금까지 열심히 사셨는데 이제 국산차 그만 타시고요, 좋은 차 타세요, 독일차 타세요. 막 집 앞에 딱 대령해요. 얼마나 마음이 즐겁겠어요. 아, 이제 권사님 평생 애쓰셨는데, 아, 이제 아, 대방동 사지 마시고 아, 청담동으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얼마나 좋겠어요. 이런 게 후히 주는 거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나에게 후히 주시는 분이다라고 고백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약에 내 문 앞에 놓여 있는 그 상자들만 바라보기 시작을 한다면 그 하나님을 향해서 후히 주시는 분 아니면 넉넉히 주시는 분, 이런 고백을 하긴 어려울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인생의 문 앞에는 어떤 선물 상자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보따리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사도 바울이 오늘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저에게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보따리가 아니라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즐거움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요, 이 만약이라고 하는 질병에 빠지게 될 겁니다. 만약 아, 내가 그거 가졌으면, 아, 그 신발 내가 신었어야 되는데, 야, 내가 저 사람들 앞에 갈 때 그 차 타고 갔으면, 야, 내가 사람들 초대하는데 내가 그 집에 살았으면, 만약에 이 즐거움이 없으면, 만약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발견한 즐거움이 없으면 우리 끊임없이 이 만약이라는 이 질병에서 헤어날 길이 없습니다. 치료가 되지 않는 것이죠. 우리 인생은 굉장히 고달파지기 시작을 할 겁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신비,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심판 받으셨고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능력이 하나님과의 즐거움을 여러분 가운데 회복시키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찾아보죠. 여러분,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을 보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는 분이십니다 라고 한다면 좋은 이야기겠지, 이렇게 할 겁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히브리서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박해 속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좌우당간에 지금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코너에 몰린 사람들이에요. 내가 언제까지 예수 계속 믿어야 되지? 내가, 내가 아직도 교회 나가야 되나? 이쯤에서 유대교로 돌아갈까? 이쯤에서 로마 시민으로 돌아갈까? 여러분 아시죠? 우리 교회는 중요할 때 비지엠이 울립니다. 오늘 설교의 제일 중요한, <laughs> 중요한 대목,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바로 그 기점에 있는 성도들이단 말이죠. 한두 번 뺏겨, 뺏겨봤겠습니까? 한두 번 어려운 일 당해봤겠습니까? 부당한 대우를 한두 번 당해봤겠습니까? 그걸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이제는 그만둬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족한 줄로 여겨라. 왜냐하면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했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다 뺏긴 것 같지만, 네가 부당한 대우 받은 것 같지만, 네가 미움 받은 것 같지만 나는 너를 떠나지 않, 버리지 않았다. 그리고 너를 앞으로도 떠나지 않을 거다. 여러분, 애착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애착 이론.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애착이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잘 붙어 있는 거예요. 잘 매달려 있는 거예요.
왜 우리 애기들이 뭐 애착 인형 막 끼고 다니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예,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애착의 경험에 있는 사람들은 단순히 어렸을 때뿐만이 아니라요. 왜 우리가 그러잖아요. 사랑 많이 받아본 사람이 사랑도 잘한다고, 그렇죠? 부모님하고 관계가 좋은 아이들이 말을 아름답게 이쁘게 잘해요. 음. 그래서 아우, 이 아이 말을 엄청 이렇게 어쩜 이렇게 이쁘게 하지? 그런 아이들뿐만이 아니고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이 내적인 문제나 관계에 있어서 불안정하고 또는 굉장히 많은 한계를 가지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 속사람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뭐냐면 애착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래요. 부모님과 잘 붙어있던 경험이 있든지, 아니면 형제 가운데 잘 붙어있던 경험이 있든지, 아니면 스승과 제자, 선후배 가운데 이렇게 잘 붙어서 함께 야, 우리 한 몸이지, 우리 서로 따뜻하지, 서로 안전하지, 서로 잘 소통되지, 이런 경험이 있는 이들이 그 애착의 경험이 그 사람을 그 어려운 어떤 내적인 상황이라든지 관계들 속에서 굉장히 힘나게 할 수 있는 원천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똑같은 말씀을 하신 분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성경을 보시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입니다. 시작. 이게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얘기 무슨 얘기예요? 협박하는 겁니까? 무슨 얘기예요? 자, 옆에 있는 분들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같이 붙어 있자. 지금 예수님이 제자와 교회들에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같이 붙어 있자. 우리 서로 애착하자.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들 사랑스럽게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 영원히 떨어지지 말아요. 야, 너무 사랑스러우시네요. 음, 근데 그 똑같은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얘들아, 나는 너희랑 떨어지고 싶지가 않다. 너희도 나와 떨어지지 말자. 그러면 돼. 안 떨어지면 돼. 나랑 같이 있으면 돼.
나랑 같이 있으면 돼. 너도 충분히 포도나무고, 너도 충분히 생장점이 있고, 너도 충분히 잎사귀가 있고 열매가 있고. 히브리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우리 현실이 우리를 그렇게 아주 결핍하게 만드는 것 같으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너랑 같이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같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 주님 안에서 너의 현실이 이미 충분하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파스칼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우리의 속사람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채우셔야 될 진공 상태가 남아있다. 여러분, 우리의 결핍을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나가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제 빈자리가 없습니다. 저 이제 리테일 테라피 네, 필요 없습니다. 박스 안 사도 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 저에게는 주님이 즐거움입니다. 선물 안 주셔도 예수님이 나에게 즐거움입니다. 주님, 제가 원하는 것 단 한 가지는 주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영원히 주님과 저는 떨어지고 싶지 않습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시며 또 새로운 절기 가운데 더 풍성한 은혜를 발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정말로 놀라우신 사랑, 무한하신 사랑, 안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제는 저희가 주님의 사랑받으며 소중히 여김받으며 안전한 삶을, 안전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신비로 가득 채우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